언젠가 참 마음에 와닿는 한 따뜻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제가 소개를 하면, 미국의 앤 그루델이라고 하는 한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에 구순 구개열이라고 하는 장애로 인해서 학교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를 못했습니다. 간혹 친구들이 그녀의 입술에 관해서 물으면 사고로 인해서 생긴 상처라고 둘러대곤 했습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입술과 정확하지 않은 발음은 이 앤에게는 큰 부끄러움이었던 것입니다. 부모를 원망하고 친구를 기피하면서 앤은 마음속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날 하루는 학교에서 속삭임 검사라고 하는 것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검사는 학생이 한쪽 귀를 막고 선생님이 다른 쪽 귀에다가 속삭이듯이 작게 말하는 소리를 이 학생이 듣고서는 정확하게 따라하는 검사였습니다. 선생님은 하늘이 파랗다, 바람이 시원하다와 같은 아주 짧고 간단한 문장을 말했고, 그리고 학생들은 선생님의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정확하게 선생님의 말소리를 따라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앤의 차례가 되었고, 앤은 선생님의 말소리에 집중을 했습니다. 자신의 어눌한 발음 때문에 검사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는 누구보다도 더 집중해서 선생님의 말소리를 듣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다른 학생들에게 하던 말과는 전혀 다른 말을 앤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네가 내 딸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 말에 충격을 받은 앤은 선생님의 말을 따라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정말이세요? 선생님은 앤에게 대답을 합니다. 그럼 그렇고 말고 나는 정말 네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선생님의 이 한마디 말은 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앤은 그 이후로 자신의 장애로 인해서 상처를 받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결국 나중에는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가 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살피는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마디의 말이 장애로 아파하는 한 소녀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작은 말 한마디에는 오랫동안 아파하는 누군가를 치유해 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50장 4절의 말씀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나의 작은 말 한마디가 곤고한 자를 돕고 치유하는 데 쓰임을 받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42장 말씀을 통해서 요셉 관계 회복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창세기 42장의 말씀은 요셉의 가정에 있었던 가장 깊은 아픔과 상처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젠가 어떤 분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데, 집집마다 보면 겉에 칠해놓은 문 색깔만 다르지 문을 열어보면 그 사정은 다 똑같다라는 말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한 것 같지만 그러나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다 저마다의 문제와 아픔들을 지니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집 가정을 보게 되면 요셉을 빼놓고 야곱에게는 건장한 아들이 11명이나 되지. 그리고 양이나 소와 같은 재산들도 누구 못지않게 많이 있지. 아마 겉으로 야곱의 가정을 보았던 사람들이라면 세상에 아무런 문제와 걱정거리가 없는 가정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야곱의 가정의 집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그 안에는 누구도 치유해 줄 수가 없는 깊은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는 가정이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가정이었지만 그러나 정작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그 누구도 치유해 줄 수가 없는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가정이 바로 이 야곱의 가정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 나왔던 이야기들을 보게 되면 야곱에게는 어떤 아픔이 있었나요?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버렸던 아픔이 있었고, 그리고 요셉에게는 사랑하는 가족에게서 버림을 받았던 아픈 상처를 안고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형들에게는 동생을 팔아넘기고 평생 아버지를 속이고 살아야 했던 그 죄책감의 무거운 짐이 그들의 마음 한켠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의 가정은 행복했을까요? 형제들이 많고 재산이 많다고 해서 이 야곱의 가정은 행복했을까요? 잠깐의 웃음은 있었을런지 모르지만 그러나 늘 그들 속에는 해결되지 않은 곪은 상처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시기 위해서 그 가정을 찾아가시고 그리고 그 가정을 만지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요셉의 가정에 일어나고 있는 회복의 사건, 하나님께서 요셉의 가정을 어떻게 회복해 가시는지를 우리가 잠시 함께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가정을 어떻게 회복해 나가실까요? 먼저 첫 번째는 죄책감에서 회복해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갔던 요셉의 형들에게 요셉은 그 형들을 정탐하러 온 사람들로 몰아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형들의 말에 진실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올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하는 그 요구에 요셉의 형들이 옥신각신하면서 서로 말들을 주고받는 내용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말들의 내용을 들어보게 되면 아주 오래전에 그들이 요셉을 팔았던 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들이 오늘 주고받고 있는 이 대화는 오늘로부터 얼마나 오래전에 일어났던 사건이었느냐? 약 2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난 20년이라고 하는 그 세월이 지난 그 뒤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17살 때 혹은 18살 때 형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었고, 그는 30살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고 나서 그 꿈대로 7년간의 풍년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일어나고 있는 이 일은 그 풍년의 7년이 다 지나가고 나서 이제 흉년이 시작되었던 그 첫 해에 일어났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로부터 거슬러 올라가자면 그들은 20년 전의 이야기들을 오늘 꺼집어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요구를 하게 되자 그들이 가장 먼저 떠올렸던 말이 바로 20년 전에 동생을 팔아넘겼던 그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동생을 팔아넘긴 그 이후로 지난 20년 동안 단 한순간도 마음 편하게 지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 속에, 그들의 삶 속에 작은 문제만 생겨도 그들은 그 사건을 떠올리면서 혹시 내가 동생을 팔아넘겨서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 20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보내왔던 것입니다. 요셉뿐만 아니라 요셉을 팔아넘겼던 그 형들도 죄책감에 무거운 짐을 지고서 살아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은 사람의 영혼은 결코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그 죄로 인해서 평생 그 죄의 짐을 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가정을 찾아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 꺼풀을 하나씩 하나씩 벗겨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언제까지 벗겨내었느냐? 그들의 숨겨두었던 죄가 드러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꺼풀을 한 꺼풀씩 한 꺼풀씩 벗겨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들에게 죄로부터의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들추어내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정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그 가정에 숨겨두었던 그 아픔을 조금씩 들추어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평생 죄책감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야곱의 10명의 아들들에게 그 짐을 벗겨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가정을 찾아가셨고 또 그 가정에 손을 대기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가정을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사탄은 죄를 통해서 우리를 파멸시키고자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를 회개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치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우리를 회복케 하고자 하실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처를, 우리의 곪은 상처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곪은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움에서의 회복입니다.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형들의 대화를 듣고 있던 그 요셉은 그 정을 이길 수가 없어서 몰래 가서 혼자서 울고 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요셉과 그의 형들을 다시 만나게 하셨을까요? 평생 만나지 않고 그 아픔과 상처를 덮어두고 살면 더 좋을 수도 있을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과 그의 형제들을 다시 만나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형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기 위함이고 또한 요셉을 치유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평생 안 만나고 살았더라면 요셉의 상처도 그리고 형들의 죄로 인한 그 죄책감도 평생 해결되지 않은 채 그것을 그들은 안고 살아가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만나게 하시고 만남을 통해서 그들을 만지시고 치유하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의 대화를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요셉은 지난날 자기가 알지 못했던 그 상황들을 형들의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그 대화를 듣지 못했더라면 큰형 르우벤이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그토록 애썼다는 사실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화를 듣지 못했더라면 형들이 자기를 팔고 나서 지난 20년 동안 그렇게 큰 죄책감으로 살았다는 사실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 죄책감을 떨치지 못하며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들은 형들의 얘기를, 요셉은 형들의 얘기를 듣고 나서야 지난날 그가 알지 못했던 사실을 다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듣고 나서 요셉은 혼자 물러나서 펑펑 울게 됩니다. 아마도 생각건대 요셉은 그 마음속에 아, 형들이 다 나를 미워했던 것은 아니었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형들도 자기 못지않게 죄책감의 짐을 지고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돌아가서 그 사실을 알고 펑펑 울었고, 그리고 그 울음에서 형들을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이 시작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어떤 것일까요? 요셉의 이야기의 가장 절정을 이루는 사건은 요셉이 총리가 되었던 사건이 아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을 용서하고 용납했던 화해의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요셉의 용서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셉이 총리가 되었지만 그 어려운 역경을 이겨내고 요셉이 총리가 되었지만, 그러나 요셉의 용서가 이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등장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그랬더라면 우리가 이후 성경에서 보게 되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모습은 우리가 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애굽에 있는 많은 양식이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존재하게 했던 것이 아니라 요셉의 용서와 용납 그리고 그의 화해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낳을 수가 있었던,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존재하게 할 수가 있었던 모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을 가족이 되게 하고 그리고 하나의 공동체를 하나로 잉태하게 되는 모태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용서와 용납과 화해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용서와 용납과 화해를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형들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을 선한 섭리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요셉으로 하여금 형들을 용서하고 용납하며 화해할 수 있도록 이끌었던 것입니다. 다윗을 보게 되면 다윗이 신앙의 눈으로 사울을 보게 되었을 때 그는 미움으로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위대한 용서의 사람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셉이 신앙의 눈으로 형들을 보게 되었을 때 그는 미움을 넘어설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에게 있었던 용서와 화해의 힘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힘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세상을 새롭게 보게 합니다. 신앙은 우리의 모든 관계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신앙을 통해서 관계를 새롭게 하고 신앙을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집착에서의 회복입니다. 38절 말씀을 우리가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이 말씀에 보면 야곱이 막내 아들 베냐민을 보내는 것을 거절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하지만 그러나 야곱은 끝까지 베냐민을 놓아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의 형도 죽고 없는데 그를 데리고 가면 혹시 그에게 재난이라도 당하게 되면 어찌하겠느냐고 하면서 야곱은 베냐민을 놓아주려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요셉에게 이어서 베냐민마저 화를 당하게 할 수가 없다고 하는 아버지 야곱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 야곱의 마음은 당연한 아버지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야곱의 집착이었던 것입니다. 요셉을 편애했던 그 야곱의 편애가 이번에는 요셉의 동생이었던 베냐민을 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아들들은 몰라도 베냐민만큼은 절대로 위험에 노출시키지 않겠다고 하는 아버지 야곱의 의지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야곱의 마음속에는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잃고 나서 요셉만큼은 내가 끝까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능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는 요셉을 잃고 나서 이번에는 다시 굳게 마음을 품습니다. 베냐민은 내가 끝까지 책임을 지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는 베냐민을 붙들고 놓지를 않았습니다. 애굽의 양식을 사러 보낼 때에도 다른 아들들은 다 보내었지만 그러나 베냐민은 보내지 않았습니다. 행여나 베냐민에게 어떤 위험이 닥칠까 해서 그는 베냐민만큼은 붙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그것이 옳은 사랑이었을까요? 다르게 얘기를 하면, 그렇게 하면 야곱은 베냐민을 마지막까지 끝까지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었을까요? 베냐민을 끝까지 그렇게 하면 야곱은 책임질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야곱은 결코 요셉을 책임질 수가 없었고 또한 베냐민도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잠깐의 보호자 역할은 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결코 베냐민의 인생을 야곱이 책임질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당시 베냐민의 나이는 20대 후반이나 혹은 30대에 해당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베냐민을 그때까지도 자신의 손 안에서 놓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언제까지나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이가 아닙니다. 부모의 손을 놓고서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언젠가 자녀의 손을 놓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아이의 손을 잡고 평생, 그리고 평생을 넘어서 영원까지 그 손을 이끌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게 되면 요셉은 어쩔 수 없이 야곱의 손을 놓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손을 놓는 그 순간부터 그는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살아가게 됩니다. 참 부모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을 더 선하고 더 아름답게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가정을 회복시키십니다. 죄로 인해서 깨어진 가정, 미움으로 얼룩져 버린 가정, 그리고 집착에 사로잡힌 가정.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찾아가셔서 그 가정을 다시 건강하게 어루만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가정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모습 속에 얼룩진 모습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습 가운데 깨어진 모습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어루만지셔서 요셉의 가정을, 야곱의 가정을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놀라운 길로 우리의 가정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잠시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가정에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 내가 붙들어야 할 말씀이 어떤 말씀이 있는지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